평생 교회와 복음 전파에 헌신해온 원로목회자를 섬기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원로목회자들은 기도와 헌신으로 끝까지 한국교회를 위해 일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홍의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날이 갈수록 사라지고 있는 어른 공경 문화에 교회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한국교회의 날은 신앙의 경륜을 쌓아온 원로 목회자들이 후배들을 위해 할 일이 있다는 생각에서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원로목사님들이 한국교회의 목회자들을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그래서 교회의 타락과 목회자의 타락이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이날 행사에는 전국 각지에서 800여 명의 원로 목회자들이 모였습니다. 특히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원로 목사와 이영훈 담임 목사, 예장통합증경총회장 림인식 목사 등 교계 지도자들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이영훈 목사는 축사를 통해 원로 목회자들이 요한 3서의 말씀대로 강건한 노년을 보내기 바란다고 격려했습니다.
영적으로 강건해서 성령 충만하시고 범사에 형통하시고 강건함을 주님이 주심으로 말미암아 장수의 복을 다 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배 후에는 자랑스러운 원로 목회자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 수상자로는 평생을 세계 선교 사역에 힘써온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원로 목사와 낙도선교에 앞장선 강의구 원로 목사, 교회 부흥과 발전에 힘쓴 김성길 원로 목사가 선정됐습니다. 수상자들은 어려운 원로 목회자들을 위해 써달라며 쌀과 성지순례 비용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GOODTV 뉴스 홍우연입니다.